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기 MIK가 무슨 뜻이냐면 Made in Korea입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선생님 안녕.
잘 된다.
뒤집어도 보세요.
뒤집어 봐봐.
잘했어요. 첫 번 여기다가 뒤집어서 고맙습니다.
잘생겼다. 박수.
감사합니다. 주세요. 두 번째 컵. 오케이. 잘했어요. 가운데 오케이. 하이파이브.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여기다가 올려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져,
선생님 알아요? 몰라요? 지갑 가져왔어요? 왔어요? 재미있게 보세요. 선생님 여기 올려주시면 됩니다.
거짓말.
네, 여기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고맙습니다. 하이파. 야, 들어가세요. 잘 잡고 한 번 더, 야, 하면 한 번 더 없어지게 되고요. 마지막 두 번째가 제일 신기합니다. 두 번째 엄청 신기하게 없어지니까 잘 봐야 돼요. 갑니다. 하나, 둘. 두 번째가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잘하셨는데요. 그 기왕 치는 박수 다 같이 좀 쳐주세요. 바꾸셔도 돼요. A 감사합니다. 지팡이로 B에다가 잘 꽂아준 다음에 쭉 뜨거나 A에다가 쫙 신호를 주면 B에서 A로 갑니다. 와. 한 번 더 하나씩 잘 넣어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B에서 쭉 C로 쫙 하면 B에서 C로 가고요. C에다가 공 두 개 넣고 A에 있는 공 꺼내가지고 하나, 둘. 야! 자, 야. 아, 좀 헷갈리죠? 천천히 해볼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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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두 번째 갑니다. 잘 봐야 돼요. 놓치면 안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확인시켜 드리고요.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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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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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야. 아, 안녕하세요. 너무 뒤에서 보면 다 걸리거든요. 앞으로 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이 몇 개 있었죠?
세 개.
네, 이거 하나 빼고요. 이거 하나 빼면 몇 개 남았죠? 마지막 빼면 몇 개죠? 잘했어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오, 마지막 셋, 야, 셋, 야, 셋, 야, 야. 여러분, 박수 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